컷, 컷. 네. 자, 앉아서 얘기하고 있어.
다시 가서 얘기하고 앉아있어. 앉아서 얘기하고 있어. 빨리 앉아. 빨리 앉으라고. 아니야, 아니야.
자, 여기 들어. 자, 들어올 때 거기서 신부님 오셨다 얘기해. 자. 자, 눈물, 눈물, 신부님.
저한테 왜 눈물을 흘려? 야, 내 저기 받았어? 그 문자 메시지.
아, 왜 이렇게 차별하세요? 아, 참, 진짜.
고생 많이 했어.
6월 30일에 해상에서 이루어진 불법 공사를 이렇게 시위 항의하다가 119일 만에 이제 수감돼서 이제 나왔습니다. 이제 두 번째 구속을 맞고 또 이렇게 또 마치게 되었는데요. 글쎄요. 사실 공사를 막았다는 죄로 구속이 됐지만, 사람들이 이렇게 법을 어기면서까지, 사람들이 법을 어기면서까지 공사를 해야 되는 그 양심을 어기는 그거를 막고 싶어서 사실, 제가 크레인으로 올라가는, 그 길을 저도 모르게 선택을 했었습니다. 그래서 그 양심의 호소를 선택을 했었고요. 참 많은 사람들이 고생을 하셨어요. 저희 부모님께서 또 갑작스러운 소식을 접하셔갖고, 또 충격을 받으셨고, 근데 또 저희 부모님이 또 얼마 전에 강정평화 대행진에 참여를 하셨어요. 그래서 또 지지 방문도 해주시고 편지도 남기셔갖고, 참으로 이제 너무 감사드리고, 정말 감사한 변화를 또 저희가 경험을 하게 됐고요. 예, 그리고 또 이제 저희 이제 개척자들, 예, 식구들이 있어요. 또 에밀리랑, 예, 희은 파쿠, 또 송강호 박사님 사모님, 예, 그리고 강정마을 지킴이 분들, 삼촌들, 예, 사실 다녀오겠습니다라는 인사도 없이 왔다가요. 예, 또 그렇게 인사 없이 갔다가 또 인사 없이 와버렸어요. 그래서 참 마음이 무거웠는데 반갑게 맞아주셔갖고, 예, 감사합니다.
내가 너무도 당신의 쉴 곳 없네. 내 속엔 내가 이길 수 없는 슬픔, 무성한 가시나무 숲 같네. 사랑만 알면 그 메마른 가지 서로 부대끼며 울어대고 쉴 곳을 찾아 지쳐 날아온 어린 새들도 가시에 찔려 날아가고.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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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.